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태우, 그리고 스타트업 한울컴퍼니의 대표로 일하고 있는 한태우라고 합니다.
그녀가 사랑하는 저 달이 yeah, yeah, 지네 yeah. 달이 몰락하고 있네. 지네 yeah. 달이 몰락하고 있 나를 못.
요즘에 친구들이 옷을 참 잘 입는 것 같아요. 뭐 건물이야 똑같죠. 별 변한 게 없는데 사람들이 멋있어진 것 같다. 경영관이 제일 인상 깊다고 했어요. 두 가지 측면에서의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영대 축제에서 이제 그 무대, 제가 첫 번째 오디션 프로그램 했을 때 작가님이 그걸 보시고 이제 연락을 하셨어가지고 스타트업 관련해서도 첫 사무실이 경영대 스타트업 스테이션이었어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두 가지 커리어에 둘 다 좀 시작점이 됐던 경험들이 다 경영대하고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저는 관종이었는데 쉽게 말해서 어, 수업 들을 때도 교수님들이 좀 어떻게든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발표도 열심히 하고 다른 학생들 괴롭히는 질문도 많이 하고 마지막 큐가 나왔을 때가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그때 노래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결국에 방송국 작가님들한테 건너가게 돼서 그걸 통해서 이제 보컬플레이라는 프로그램의 고대 대표로 참가하고 거기서 이제 좋은 선배님들 연을 만나서 소속사도 이제 만나게 되고 해가지고 그 경험 때문에 가수라는 직업을 이제 어쨌든 본격적으로 갖게 됐으니까 어 제일 중요한 걸 꼽자면은 그때 그 무대? 어, 싱어게인 나간 게 제일 무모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 사람들만 나오고 다 가수였던 사람, 그러니까 가수여야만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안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원래. 전 노래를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 나가려고 했는데 그 작가님이 이제 그래도 권유를 계속 해주셨어요. 해보자고. 당신 같은 캐릭터가 없어요. <laughs> 해보자 그래서. 그래서 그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 일 차 예선을 보러 갔거든요. 마지막 순서였어요. 제가 그 모든 싱어게인 전체 예선의 제일 마지막. 이거 끝나면 일 차 예선 끝 이거였는데 각 노래마다 일 분 사십 초씩 준비하라고 했어요. 두 곡을. 근데 저는 노래를 시작을 했는데 안 끊길래 다 불렀어요, 끝까지. 아, 삼 분 됐나? 그래서 삼 분 불렀는데 메인 피디님이 태우 씨 방금 노래 다 한 거죠? 완곡. 그래서 어, 네. 모든 지원자 중에서 완곡 다 한 사람 당신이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제가 어, 아, 안 말리시길래 그냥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슥슥 나왔는데 그걸 다 불러서 그런지 붙어가지고 살짝 그 자뻑이라고 해야 되나? 나 저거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쉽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어? 이거 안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든 어 이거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라는 판단을 하게 되든, 이게 사실 처음에 시작하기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내가 해서 될까? 뭔가 할 수 있을까? 근데 저는 그 장벽이 좀 낮은 사람이라서 약간 그런 생각을 항상 했거든요. 공부를 학창 시절에 이 정도로 해가지고 내가 고대에 왔는데 뭘 하든 뭐 한 일 등은 못해도 이, 삼 등은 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좀 건방진 마인드일 수도 있는데 그런 자신감을 어쨌든 조금 쉽게 도전을 합니다. 그게 원동력인 것 같아요. 내 스스로. 음악만 하려고 했던 시기가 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음악만, 스타트업 안 하고. 그때가 인생에 제일 지쳤었던 것 같아요. 하나만 하려고 하니까 좋아하던 일이 그 뭔가 해야 하는 일이 돼버리고 음악을 만드는 즐거운 일이 뭔가 의무감에 한 일이 돼버리고 그게 제일 지쳤거든요. 그 시기가. 너무 한 가지에 매몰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 지침은 뭔가에 하나에 지나치게 매몰되고 시야가 좁아지고 하다 보면 어? 내가 빠져나갈 곳이 없나? 라는 생각이 들 때 지치잖아요. 그걸 좀 늘 견제하려고 했었고, 그러면서 생각한 게 스타트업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모든 곡에 심혈을 기울이긴 하는데 Hit Me Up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저 스스로도 쓸 때 좀 다른 곡들에 비해서 좀 깊게 가사를 쓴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우울하고 힘들 때 나 힘들어, 나 너무 슬프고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차라리 손을 뻗으면 잡아줄 수 있을 텐데 그걸 못해서 놓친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좀 하면서 이 노래 들으면서 뭔가 힘든 게 있을 때 Hit Me Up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썼거든요. 어떻게 하면 빨리 성장할 수 있을까가 사실 제일 큰 고민이죠. 배운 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보는 건 많은데 막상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힘이 너무 부족한 딱 그 과도기적인 시기를 겪고 있어요, 제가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그 시기를 빨리 벗어나서 뭔가 영향력과 좀 의미 있는 일을 더 많이 해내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게 좀 제일 큰 고민이죠, 요즘에. 네. 그대로 살아라고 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너답게 그냥 뭐 그대로 살아라. 본인들이 좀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늘. 뭔가 사회 각계 분야에 다 봤거든요, 고대 선배들. 그래서 뭔가 뭘 하고 싶든 간에 상관없이 약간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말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느냐 아니냐가 너무 중요한 것 같거든요. 세상을 더 넓게 보면 생각보다 우리가 이 대학 생활하면서 시야가 되게 좁아지거든요. 그걸 조금 깨고 되게 재능과 가능성이 많은 인재들이라는 걸 좀 스스로 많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잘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